촉탁의 검진 진료사업 안내. 역촌노인복지관에서는 매월 일 회 촉탁의 진료를 접수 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약 두 시간 동안 육십 명 어르신을 진료했는데요. 한번 보실까요?
첫 번째, 명단 확인 및 대기. 예약 명단을 확인 후 순서에 맞춰 대기합니다. 물리치료사 선생님의 안내에 따라 순서를 확인합니다. 두 번째, 진료. 순서가 되면 의사 선생님께 앉아 아픈 위치와 어떻게 아픈지 알려드립니다. 아픈 곳을 확인하고 부위를 만져가며 원인과 해결 방법을 친절히 알려드리는 모습입니다. 선생님은 이해하기 쉽도록 다시 설명드리며 치료를 마칩니다. 세 번째, 물리치료. 진료를 토대로 물리치료가 필요한 어르신께 개별 연락을 통해 물리치료 시간을 조정하여 안내드립니다. 어르신께 좋은 서비스를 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역촌복지관은 매월 일 회 촉탁의 검진 진료사업을 실시합니다. 몸이 편찮으신 어르신들 걱정 말고 문의주세요. 역촌노인복지관은 언제나 어르신과 함께.